예쁘다.
야, 이쪽으로 왔으면 죽을 뻔했는데. 이렇게 일 점 칠 킬로미터 벌써 걸었네. 운동장이 저 밑에 있겠네요.
네. 전망대.
어, 많이 걸었네.
표정은 거의
아,
연주대 도착한 표정인데?
어. 전망대까지 우리. 자, 올립니다.
오케이. 합장은 왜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전기를 받는 거지.
관악산의
관악산에 전기를 받아야지 그러면. 이거 완전히 걸어가고.
팔각정 국기봉.
여기다. 아이고, 오랜만에 온다. 여기 저 비석에서 사진 찍고 그랬었는데.
전망대 도착!
어, 옛날에 이 비석에다 사진 찍었잖아, 다들.
어, 얼굴 다 찍어서.
기억 안 나?
어, 조금만 가면 돼, 이제. 거기 갈 거야.
야, 그때의 추억을 다시 한번 남겨볼까?
전망대 전망은 어떨까?
그때의 추억을 다시 한번.
네.
아, 이렇게 했었구나.
그때 이렇게 했어요.
그때의 추억.
그래, 맞아.
응. 이거잖아.
어.
그때의 추억. 어? 아이고.
전경을 봅시다.
야, 오늘 안개가 꼈나?
오늘은 미세먼지인가?
미세먼지야, 그거? 저 쌍둥이 빌딩 보인다. 응? 저기 쌍둥이 빌딩. 저 평촌이네, 저기가. 아크로타워. 여기서 안 보이네, 우리 지금.
아크로타워.
어, 그지? 아크로타워 맞지?
음.
저...
밖에 안 남았네.
어.
가볼까?
응.
저기? 약도로.
약도로. 자, 약도로 한번 보자고 또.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절벽이 없어.
우리가 그때 북성사도 갔죠?
절벽까지 표시를 안 해주겠지, 지도에.
불성사?
응. 연주암까지 가면 이쪽으로 갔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길이 있다.
예전에 유미가 사진 찍은 거 그 절벽 찍었던 거에 아마 요, 요 사진도 있을 거야. 이 나무 사진 요거. 어, 그러면은 그 전이야, 맞아.
아니, 이게
아니야, 안 나와.
왼쪽이 여기야.
아.
그냥 절벽을 구경하러 가는 거야.
어,
보라이어트.
육백칠십 미터 앞에 국기봉.
아, 그래? 그래. 좁아 보이네. 어, 맞아. 됐어.
멋지네. 멋집니다, 다들. 자, 유전 연주하러 가자.
자, 파노라마를 찍어.
뭐야, 나 이제, 이제 동영상 시작이야?
아, 왜 저래?
조심해.
내려가 이제 다 찍었어. 나라 잘 가고 있습니다.
무슨 애도 옆으로 가죠? 아니, 뒤쪽에 있는데, 어, 동그란 저 뒤쪽인가? 저 많이 서, 서여져 있는데, 운동장 바로 뒤쪽에.
저기 번개네, 번개.
저 뒤쪽에 많이.
저기 안양대학교 보이지?
어, 저거는 푸르지오 저건 것 같은데? 푸르지오 아닌데.
아, 여기 여기. 어. 아, 그럼 요게 요게 지능 아파트인가 보네.
예.
어?
고고. 여기 국기봉 도착 직전 아니야?
너 그거 아까 봤잖아.
그래? 국기를 못 봤는데?
어? 아, 맞다. 그러네.
반경 백 미터 내 배지가 있습니다. 오십 미터까지 접근 시 배지 획득이 가능합니다.
맞아, 구랑 심 있잖아.
끼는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떤
있었어. 손수건 펼치세요.
아, 바위가 시원해. 바위 만져봐.
유후. 올라가.
많이 안 저기
올라가슈. 올라가슈. 걸어가 보세요. 걸어가. 쭉쭉 가. 가보자. 제일 국기봉. 이 바위 기억난다. 지난번에.
기억나?
어. 맨날 스틱을 손에 쥐고
야, 이거 위험하다. 이거 위험해.
손바닥으로 딱 짚고 가.
야.
어. 연주암 구백 미터 남았어요. 출발! 고고!
고고. 네, 바이.
내려가.
음.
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내려가시면 되세요.
고, 고고. 고고 하세요. 네, 다 왔습니다.
온 김에.
음, 이렇게.
어, 저번에 찍었는데 또 찍어.
하산해 봅시다. 저는
아니다, 산인가? 매산자가 있네.
진짜 아니고 관악.
어? 매산, 당, 산당?
우리 여기 갈까요? 여기 와가 정인도 저거 모양이다. 불교 모양이다.
불교인 것 같아.
네, 맞죠.
야, 연주대를 오르고 나서 먹는 라면.
아, 꿀라면.
아.
먹방. 오는 길 먹방.
원래 예전에 저기